중국의 내수 시장을 우리가 지분을 더 넓혀가는 그런 건 반드시 지금부터 우리가 만들어가야 될 시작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까다로운 통관 기준과 난무하는 짝퉁 제품 때문에 아직도 중국 내수 시장은 공략하기 어려운 시장으로 꼽힙니다. 하지만 중국 시장과 소비자들의 특성을 면밀히 연구해 맞춤형 제품을 개발하고 한류까지 활용하는 전략을 편다면 넘지 못할 벽은 없습니다. SBS 이혜미입니다.
우주 파편과 충돌할 뻔했던 우리 과학기술위성 3호가 위험에서 벗어났습니다. 우주 파편은 당초 우리 위성에서 20여 미터 떨어진 지점까지 접근할 것으로 예상됐지만 궤도가 바뀌면서 10km 이상 떨어진 지점을 통과할 것으로 계산됐다고 미래창조과학부와 카이스트 인공위성연구센터는 밝혔습니다. 슈틸리케 감독이 이끄는 축구대표팀이 아시안컵에 대비해 치른 사우디아라비아와 평가전에서 2대